주유소 밖에 써놓은 휘발유 가격이 평균보다 리터당 100원 이상 싸다면 대부분의 운전자들이 주유소로 직행할 텐데요. 그러나 자칫 이런 휘발유가 가짜 휘발유일 수 있습니다. 이 같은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한국석유관리원이 26일부터 찾아가는 자동차 연료 무상분석 서비스를 전국적으로 실시합니다. 무상분석 서비스는 운전자가 연료 분석을 의뢰하면 차량 전문가가 차량에서 연료를 뽑아 현장에 설치된 이동 시험실에서 분석 시험을 통해 연료가 가짜인지 여부를 바로 확인해주는 서비스입니다. 만약 연료가 가짜로 판정되면 판매자를 역추적해 단속을 벌입니다. 실제 지난해 이 서비스를 통해 1,812건에 대한 시료를 분석해 가짜 석유 판매 주유소 9곳을 적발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올해 첫 서비스는 26일 경기도 수원시에 있는 서수원터미널 주차장에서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진행됐으며 앞으로의 일정은 석유관리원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